안녕하세요, 엠피스입니다. 드디어 디아블로포의 오픈이 채 스물네 시간도 안 남았네요. 모두들 많이 기대하고 계시겠죠. 한편 모두 아시겠지만 디아블로포는 전작들과는 달리 오픈 월드를 채택하여 굉장히 많은 콘텐츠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런 만큼 게이머에게는 성역에서의 모험을 도와줄 외부 사이트를 알고 있는 게 굉장히 중요하죠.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여러분들에게 게임을 플레이하면서 참고하시면 좋을 몇 가지 외부 사이트를 소개해드릴 겁니다. 즐겨찾기 해두시고 필요할 때마다 열어보신다면 여러분의 모험이 아주 윤택해질 겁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보죠. 자, 그러면 일단 첫 번째 사이트는 디비, 즉 데이터베이스 사이트입니다. 아마 피오이를 해보신 분이라면 굉장히 익숙하시겠죠. 이 디비 사이트는 이름 그대로 디아블로포에 대한 거의 모든 정보가 담겨 있습니다. 그래서 궁금한 것들이 생기면 검색창을 활용해 아주 쉽게 알아볼 수 있죠. 이를테면 특정 위상이 어디에서 나오는지 궁금하면 바로 검색하시면 되는 거예요. 거기에다가 직업별 탭으로 들어가면 특정 직업과 관련되어 있는 유니크 아이템, 전설 위상, 스킬 트리 등등 다양한 정보가 일목요연하게 정리되어 있습니다. 모두 아시겠지만 디아블로포가 전작들에 비해서 빌드의 다양성에 큰 힘을 실어준 만큼 이 디비 사이트를 활용하실 일이 많아질 거예요. 그리고 무엇보다 이 사이트가 큰 가치를 지니는 또 다른 이유는 무려 한글 사이트라는 거죠. 왜냐면 거의 대다수의 정보 사이트는 대부분 영어를 쓰거든요. 이게 아무래도 미국 게임이고 세계의 공용어가 영어다 보니 어쩔 수는 없는 건데, 다행히도 이 디비 사이트는 정보들을 한글로 제공하니 아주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겠죠. 다만 살짝 번역이 안 되어 있는 구간도 있긴 한데 지금도 실시간으로 바뀌는 거 보니 사용에는 큰 무리가 없을 겁니다. 자, 그러면 다음은 지도 사이트입니다. 아시겠지만 디아포는 오픈 월드 시스템을 채택했기 때문에 오픈 월드에 기반한 월드 컨텐츠가 대단히 많죠. 릴리트의 제단부터 시작해 던전, 지하실, 보르 등등 할 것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지역 진척도를 달성하기 위해서 이런 월드 컨텐츠를 다 해야 한다는 거예요. 왜냐면 그래야 추가 스킬 포인트나 파라곤 포인트를 얻을 수 있기 때문이죠. 그런데 바로 이런 측면에서 그 수많은 내용을 마치 맵 핵처럼 모두 정리해둔 사이트가 있습니다. 메인 퀘스트는 말할 것도 없고 단어 그대로 모든 정보가 총망라되어 있죠. 거기에다가 캠페인 퀘스트에 있는 뭐 누구를 찾아라, 뭐를 찾아라, 뭐를 가져와라 하는 형태의 것들도 그 목적물이 어디에 있는지 알려줘요. 그러니 인게임 지도에만 의지해 길을 헤맬 필요 없이 아주 편리하게 이동할 수 있겠죠. 그리고 화질도 상당히 좋아서 참고하시는데 전혀 문제가 없을 겁니다. 다만 이 사이트에 한 가지 아쉬운 게 있다면 역시 영어라는 건데 다행히도 어려운 단어는 없습니다. 뭐 던전, 퀘스트 이런 뻔한 단어라서 불편함을 겪으시진 않을 거예요.
그러니 게임을 플레이하실 때 서브 모니터가 있다면 다른 한쪽에 이 지도를 켜두고 진행해서 모험에 도움을 받으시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만약 모니터가 하나뿐이시라면 제가 확인해보니 핸드폰으로 보는 것도 화질이 좋아서 괜찮은 것 같아요. 그러니 핸드폰으로 보실 분은 폰으로 보셔도 전혀 문제가 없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은 빌딩 사이트입니다. 모두 아시겠지만 hack and slash 장르에서는 빌드를 simulating하는 공간이 필요합니다. 왜냐면 인게임에서는 비용이 필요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빌딩의 기능을 담고 있는 외부 프로그램이나 사이트가 중요한데, 일단 다행히도 디아블로 포 인벤에 그 시뮬레이터가 있습니다. 모두 한글로 나와 있어서 우리에게는 가장 좋은 선택지라고 할 수 있죠. 근데 문제가 있다면 아직 개발이 다 안 돼서 스킬 트리 말고는 아무것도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빌드에 중요한 위상이나 아이템 같은 기능이 하나도 안 되죠. 그래서 그 대신 사이트를 하나 소개해드리면 바로 이곳입니다. 비록 영어 사이트지만 인터페이스를 굉장히 깔끔하게 구축해놨어요. 그래서 유저들로 하여금 빌드를 simulating하는 것도 쉽고 타인의 빌드 정보도 일목요연하게 참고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빌더이신 분의 경우 자신의 빌드 정보를 아주 쉽게 전달할 수 있죠. 뭐 말이나 글로 길게 늘어쓰는 것 대신 그냥 링크 한 줄만으로 자신의 빌드 정보를 바로 전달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 이 사이트를 통해 편리하게 빌드 정보를 주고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마지막 사이트는 빌드 정보 사이트입니다. 일단 이 사이트는 다양한 빌드의 정보를 크게 네 가지 카테고리로 구분해 공유하고 있습니다. 바로 leveling, speed farming, endgame, 악몽 던전 성능이라는 네 개로 구분해놨죠. 그리고 각 카테고리별로 다양한 빌드의 성능을 티어로 나눠서 표시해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중요한 건 단순히 티어를 정리해 놓은 게 아니라 각각의 빌드에 대한 정보를 대단히 상세하게 설명해준다는 거예요. 인트로부터 메인 스킬과 보조 스킬에 대한 기재 설명, 그리고 사용하는 핵심 위상과 빌드 운영법의 leveling 구간 팁까지 세목별로 매우 정리가 잘 되어 있고 전체적인 논리적 전개도 흠잡을 데가 없습니다. 아무튼 그래서 그만큼 좋은 사이트인데 문제가 있다면 영어라는 거예요. 경우에 따라 참고하는 게 쉽지 않을 수가 있죠. 허나 저희에게는 다행히도 cutting edge high technology, 인류 문명의 정수인 구글 번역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냥 우클릭해서 번역하시면 되는데 가끔가다 한국말인데도 뭔 말인지 모르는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 그럴 때는 다시 영어 원문을 보고 번역본을 보신다면 한결 더 쉽게 이해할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러면 지금까지 디아블로 포에 대한 몇 가지 외부 사이트를 알아봤습니다. 여러분들에게 큰 도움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곧 성역에서 뵙죠. 지금까지 엠피씨였습니다.